파란만장 커피숍 키오스크 사용 방법을 익혀보아요. 먼저 키오스크 첫 화면에서 포장인지 매장에서 드실 건지 터치하여 선택합니다. 상단의 메뉴 중 주문하려는 메뉴를 선택해 주세요. 커피를 선택했다면 하단의 커피 종류 중 원하는 커피를 터치합니다. 따뜻한 커피인지 아이스인지 연하게 드실 건지 옵션을 선택합니다. 하단에서 주문 담기를 터치해 주세요. 하단에 주문 메뉴가 나타나면 결제하기를 터치합니다. 주문 내역을 한 번 더 확인 후 하단에 결제하기를 터치하세요. 결제 수단 중 카드 결제를 터치합니다. 포인트 적립 메시지가 나오면 아니요 터치. 카드 결제 창이 나오면 키오스크에 카드를 꽂아주세요. 영수증 출력 메시지 여부 미출력을 터치합니다. 주문표가 출력되면 키오스크 주문 끝.